어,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보이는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은하전용 자판기 선수입니다. 이에 맞서는 열한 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루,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. 아유, 중계를 하도 안 했더니만 자꾸 말이 꼬이네.
이 맵은 사실 지금 맵 풀 중에서 가장 복잡하고 넓다고 생각되는 맵 중 하나긴 하거든요.
복잡하고 넓다고요?
네.
어, 왜요?
일단 지형지물이 많잖아요. 낄 곳이 많고
음,
뭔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.
아, 그렇죠. 아, 저 그 의미셨구나. 근데 사실 이 맵도 전 제가 알기로 디자인 약간 돌려쓰기 같은 느낌이라서.
아, 이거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자가나타라는 맵을 만드신 분이 그 시리즈로 다시 만든 거라고 전 생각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자가나타, 마가나타 이름도 비슷하고 앱, 맵 디자인도 비슷하고 그러잖아요.
아, 아, 그럼 그거, 그거 맞을 수도 있겠네요.
네, 맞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제작자 이름을 따로 보지는 않았는데.
그러니까 오늘 그 약간 루나플라워 선수가 첫 경기부터 꽤나 재밌는 경기 만들어주면서 자신보다 훨씬 엠엠알이 높은 상대를 상대로 이기게 됐습니다. 변수를 하나 만들어냈죠. 네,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도 이제 뭐 부끄럽다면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도 루나플라워님 이기기 정말 힘들거든요. 제가 엠엠알이 한 사백이 더 높은데도 저도 이기기 정말 힘들어서 사실 거의 태태전 하면 제가 거의 지는 것 같은데?
네. 저도 못 잡습니다, 이 사람. 그래서 맨날 영게임 할 때마다 바이오니카라고 해요, 전. 이 선수가 메카닉만 하면은 체급이 확 올라요.
아, 맞아요. 정말. 아, 정말 근데 신기한 게 대회나 막 리그 같은 데서만 못해가지고. 아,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보고 있었는데 이거 은하전원 자판기 선수가 자꾸 자원 실수를 하네요. 자꾸 일꾼이 뭐 예를 들어서 미네랄 들고 있는 애가 가스 캔다든가 뭐 가스 들고 있는 애가 미네랄 캔다든가 약간 이런 게 제가 종종 자꾸 보이거든요. 어, 이런 거 초반에 에, 에, 조금 아쉽네요.
네, 그런 디테일이 살짝 떨어지는 그런 이슈.
네. 어, 근데 적극적으로 사신이 때리진 않았어요. 아우.
일단은 자, 제가 봤을 때
또 트리플 지역에서 건설 로봇이 방해를 해 주고 있네요.
네, 그쵸. 오, 좋아요.
이런 디테일은 좋은데요.
예. 이거 굉장히 귀찮은 플레이거든요, 사실은.
그죠.
그리고 얘네가 지금 잡으러 가는데 여기 일꾼도 있기 때문에 예, 예, 돈, 돈밖에 안 찍었어.
링을 두 마리밖에 안 찍었나요?
이러면은 사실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, 이거는. 예. 이거 제가 봤을 때
어 일꾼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이거 그냥 일꾼 여기다가 예, 그쵸.
예, 홀드 박았죠?
예, 홀드 박아놓고 예, 마지막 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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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타. 아, 이건 아깝다.
어.
조금 더 빨리 반응했으면 잡았을 수도 있는데 아깝네요.
그러게요.
자, 근데 어쨌든 간에 테란은 이득을 봤습니다. 거의 부화장 건설 시간이 이십 초가량 늦췄거든요. 그리고 또 저그가 사 링을 추가로 찍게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어, 그, 그 괜찮게 이득을 본 거죠.
네. 어 그리고 지금 해병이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저그가 무슨 테크인지 다 확인을 할 거거든요.
예. 아,
군수공장이 두 개 있는 거 보면은 또 '메카닉이구나.' 싶겠죠.
야, 전, 전 빌드 같은 경우에, 아, 전 맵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본진이 넓다 보니까 일 마린으로도 본진을 정찰하는 걸 막아낼 수가 있었는데 이 맵은 좁아서 예.
네.
자, 염차 추가로 찍습니다. 자, 오, 근데 이거 어, 점막, 점막 다 깨졌어요?
오.
어, 이런 거 안 좋아. 이거 되게 안 좋은 겁니다, 이거. 음.
이번에는 빠른 지옥불 업그레이드.
이번에는 조금 루나플라워 선수가 빌드를 좀 다르게 짠 게 이번에 전차를 찍었거든요. 원래 사이클론을 가는 게 일방적일 텐데 전차를 찍어줬어요.
네. 요즘 할 수 있는 메카닉이 크게 두 종류로 나누는데 전차 위주로 단단하게 운영하는 플레이가 있고 이제 두 번째가 염사 모아주면서 활동적으로 견제하고 움직이는 거거든요. 어 근데 어 끊기면 안 좋아요.
근데 이거 아, 이거 염차 컨을 조금 실수했어요. 오. 아, 이거 저거 굉장히 짜증나겠는데요? 이거 점막을 점막이 막 제대로 펴지질 못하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일단 옆라인으로 한 번 더. 자, 지옥불 완료됐어요. 이제 이러면은 요 링만으로는 염차 잡기 쉽지 않습니다.
염차 두 기 또 충원되고요.
자, 오.
이거 반응 못하면은 확 녹아요.
네, 오. 자, 이러면은 지금 바퀴가 어, 지금 이렇게 그쵸? 이 링을 더 찍어야 되거든요, 이러면. 자, 어, 저, 저, 뒤, 뒤쪽에, 뒤쪽에, 뒤쪽에도 지금 염차가 있는데 저 염차는 지금 신경을 못 써주고 있어요. 예. 어? 오, 그쵸. 이거 지금 판단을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은 지금 바퀴가 지금 바퀴를 지금 찍는 걸 확인했잖아요. 그러면은 염차가 안으로 더 파고드는 움직임인 건, 움직임인 거거든요. 이건 굉장히 좋았어요.
이러면서 진출 타이밍 한번 잡나요?
저는, 전 못 잡을 것 같은데 진출 타이밍.
네, 못 잡을 것 같죠 지금.
아, 그러니까 지금
근데 좀 바퀴를 많이 찍었는데요?
어 이러면 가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이,
이러면 가야 되겠는 네, 이거 가려는 것 같죠? 근데 삼 전차 있거든요.
오, 예.
<laughs>
지금 물론 이 삼 전차가 있어도 결국에는 예, 받쳐, 예.
앞에 받쳐주는 유닛이 없으면은 상관이 없는데
이게 예를 들어서 아마 바퀴가 올 때쯤에는 한 사 전차에서 오 전차 될 거예요.
지금 당장 안 가면은 받쳐주는 유닛이 네.
근데 오 전차 정도로는, 아, 오 전차로는 정말 아슬아슬하게 얘랑 맞거든요. 예. 자, 공성모드 한 번 더.
지금 기가병은 준비가 안 됐나요? 무기고가 없네요.
자, 그리고 지금 시야가 없습니다, 테란이. 그래서 모르긴 해요. 시야가 없어서 염차가 즉각 반응을 안 해준다면은 이거 뚫리?
이거 따다닥으로 전차 하나 녹이고 시작해야 됩니다.
네, 어, 그리고 어어어어어어, 염차, 염차, 염차.
저그는. 어 근데 화염차.
자, 바퀴가 여기 있는 거 봤으면은 좀 들어갈, 염차 빠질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. 예. 자, 어, 근데, 어, 근데 내 바퀴가 잘못, 내 바퀴가 잘못 들어간 걸로 전 보이거든요.
아 근데 이거 전차가 너무 많아서
저는. 예. 아, 이게, 이게 염차가 안 빠졌으면은 이게 안 뚫리는 건데
그러게요.
염차가 빠져져 버려가지고. 예. 자, 근데 어, 근데 일단은
어 이러면 피해 좀 많이 보는데요?
아, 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클래식 메카닉의 문제점이 이런 거거든요.
그렇죠.
예, 클, 클메가 이게 문제예요. 예. 자, 염차컨 해줘야죠. 자, 어쨌든 근데 이거 막아내면 돼요. 막아내면은 아직 나쁜 거 아닙니다, 테란이. 근데 막아낼 수 있느냐거든요. 제가 중간에 봤을 때 중간에 한번 그 일꾼이, 아니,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, 아, 그거 뭐라 그래야 돼 이거. 중간에 유닛, 유닛 생산을 쉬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요.
네.
자, 어쨌든 간에 지금
그리고 이거 빨리 무기고 올리면서 업그레이드 돌리고 기가병으로 체제 바꿔줘야 되거든요.
네. 자, 오. 화염까지.
화염차보다 화염 기가병일 때 체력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, 그리고 방사형으로 공격 범위가 바뀌기 때문에 바퀴를 상대할 때 전차 앞에서 받쳐주는 유닛이 화염차보다는 화염 기가병이 좀 더 적절하죠.
자, 지금 이 차적으로 지금 위기가 발생했습니다. 지금, 오, 그렇죠. 지금 잘 봐야 돼. 어, 근데 공성모드 왜 안 하네? 공성모드 빨리 해야죠.
지금 트리플을 필 때가 아니거든요.
아니야, 트리플을 피는 건 맞는데 지금 이게, 이게 자리를 잡고 있었어야 됐던 부분인데, 아, 이거 봤는데 지지.
유닛이 너무 적어요. 그죠. 그지.
어...